자, 5년 만에 서로 다른 모습으로 마주하게 될 이 두 커플의 재회 로맨스, 이 예고편을 보고 나니까 더욱 궁금해집니다. 자, 그렇다면 멜로무비의 주역분들을 무대 위로 모셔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충환 감독님과 최우식, 박보영, 이준영, 전소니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멜로무비의 주역분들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 최우식 씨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고겸 역할을 맡은 배우 최우식입니다. 오늘 이렇게 눈까지 오는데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멜로무비 오늘 재미나게 얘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보영 씨.
네, 김무비 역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박보영입니다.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준영 씨.
예, 홍시준 역할 맡은 이준영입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리해주신 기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소니 씨.
안녕하세요. 손주아 역할을 연기한 전소니입니다. 저는 멜로무비랑 되게 잘 어울리는 눈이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예쁘게 조그맣게 내려서 그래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열심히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잘
네, 반갑습니다. 오충환 감독님.
네, 연출을 맡은 오충환입니다. 아까 저희 눈이 오늘 많이 오니까 저희 대표님, 제작사 대표님께서 눈이 많이 오면 잘 산다 그랬는데 오늘 잘 되고 이 드라마도 여러분이 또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대박 징조다. 예, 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맞아요. 이게 참 눈과 잘 어울리는 멜로 무비인데, 오늘 저는 너무 놀랐던 게 5년 만에 재회한 두 커플이죠.
네.
두 분 두 분이 드레스 코드를 너무 완벽하게 맞춰 오셔서 미리 상의가 된 거냐라고 제가 대기실에서 여쭤봤는데 전혀 상의가 되지 않았다면서요.
네, 오늘은 운이 좋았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최우식 씨가 그 오렌지 컬러랑 하늘색을 입고 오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네.
네. 예. 정말 예, 하마터면 오늘 또 제가 혼자 흰색을 <laughs> 뻔했는데 또 보영 씨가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둘둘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호흡인 거죠. 전혀.
네.
저희가 근데 생각보다 드라마 안에서도 상의하지 않았는데 약간 톤이 비슷한 옷을 입고 오는 날이 꽤 있어서
대박 징조입니다.
잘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끝으로 한 분씩 이 멜로 무비의 공개를 기다리고 계시는 전 세계 넷플릭스 시청자분들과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한 줄 관전 포인트를 포함해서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우식 씨.
저희 멜로무비는 진짜 어설픈 애매한 청춘들이 성장해 가는 그림도 되게 있습니다. 저희 각각의 각자 서로 응원하며 서로의 트라우마를 또 치료해주는 또 그런 모먼트들도 있고요. 정말 사랑 이야기도 있고 어떻게 좀 이 드라마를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먼트들도 있고요. 좀 많이 사랑해 주셔서 또 힘드실 때 저희 드라마 보고 좀 많이 위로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보영 씨.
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앞에서 다 너무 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붙이자면, 이 각자의 많은 그 캐릭터들을 보시면서 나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나라면 저 꿈을 선택할 수 있을까? 사랑을 선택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어쩌면 공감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 어쩌면 대리만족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이 이제 저희 드라마의 또 다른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 멜로 왕자님들 <laughs> 많이 기대해 주시고 <laughs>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월 14일에 발렌타인데이에 또 공개가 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공개되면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준영 씨.
예, 저희 작품은 멜로도 정말 아름답게 잘 표현이 됐지만 캐릭터 각자가 갖고 있는 그런 모난 부분들이 어떻게 다듬어져 가는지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저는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따뜻하게 찍었습니다. 저희 작품 아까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울할 때, 위로받고 싶을 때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작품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자리해 주신 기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전소니 씨.
저도 하고 싶은 말을 해서 그렇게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이라는 게 저희 작품의 어떤 자랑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더불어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지만 볼 것들은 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영상도 예쁘고 저는 음악도 너무 좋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힘들어 하다가도 또 저희는 계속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끈질기게 계속 다시 웃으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또 보시는 분들께도 좀 웃음이 새어나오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편안하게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귀엽고 낭만적인 날짜에 공개를 하게 되어서 되게 기쁜 마음입니다. 발렌타인데이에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충환 감독님.
네. 저도 비슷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보통 남들이랑 같이 보면 조금 힘든 드라마도 있고 혼자 보고 싶은 드라마도 있고 그런 작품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보기 되게 좋은 작품이에요. 그리고 또 마침 또 2월 14일에는 조금 상징적인 날짜에 공개하게 돼서 저도 이게 되게 이 드라마가 뭔가 가져가는 뜻과 좀 맞닿아 있어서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가족이랑 같이 보셔도 되고 또 사랑하는 연인과 보셔도 됩니다. 또 저처럼 혼자이신 분은 혼자 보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뭔가 위로도 있고 또 재미도 있습니다. 네, 많은 거를 저희가 최대한 열심히 담아봤고요. 네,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2025년 넷플릭스가 선보이는 첫 번째 로맨스입니다. 2월 14일 금요일 오후 5시 발렌타인데이에 여러분들을 찾아갈 멜로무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드릴까요? 이상으로 넷플릭스 시리즈 멜로무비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